해하려 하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한 주간의 월요일을 시작하는 귀한 하루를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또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복된 하루하루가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옵고 말씀 가운데 은혜 내려주시고 특별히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과 일천번제로 드려지는 기도의 소원이 있사오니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어, 요즘 이제 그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믿음은 우리가 확신하고 또 증거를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나누고 있어요. 어제도 믿음의 조상들이 그들이 신앙의 행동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주신 증거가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신앙의 모습이 있었던 것이죠. 아, 근데 여기서 이제 믿음의 증거를 얻기 위해서 갖는 우리들의 신앙의 자세들이 있는데, 어, 때로는 그것이 의심하는 모습으로 비춰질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근데 뭐 의심이라는 것이 꼭 나쁜 것은 아니지만 어, 나쁜 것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 또 어느 일들이 이루어질 때 의심과 또 염려와 걱정을 해야 되죠. 무조건 긍정적으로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유명한 말이 하나 있습니다. 어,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말을 했던 이 데카르트. 이 데카르트의 이 표현은 나는 생각한다, 나는 존재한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다라고 하는 여기서 생각은 의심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건 어떤 일들이 이루어질 때 의심을 하고 또 염려를 하니까 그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이 나는 생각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좀 이제 지나쳐서 이제 회의주의에 빠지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또 의심하고 모든 것을 또 염려하면 또 그것도 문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에서도 아, 이게 내가 하나님 주신 것들을 위해서 어, 생각하고 또, 또 때로는 그것이 의심해서 그것이 확신이 돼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의 모습이 있으면 좋은데, 근데 신앙 안에서도 의심하고 근데 또 의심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죠. 어떤 경우냐면 어떤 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이 있어요. 근데 그 약간의 염려가 들 수 있죠. 염려는 의심에서 나오고 걱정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일종의 믿지 못함에서 나오는 것이니까요.
근데 이것이 지나쳐서 이것을 이기는 행동으로 바뀌지 못하고 그냥 염려로만 그칠 때는 좋지 못한 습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앙의 부작용이 의심과 의심에서, 그러니까 참 이게 신앙이 어떻게 보면 되게 심플하지만 또 신앙은 또 때로는 굉장히 어려운 작업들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초대교회 십이 장에 등장하는 이 초대교회의 모습은 초대교회가 어떻게 보면 계속 부흥의 역사를 달려왔어요. 근데 이제 이 사울이 등장하고 또 초대교회 믿음의 성도들을 막 핍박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게 되죠. 근데 이 일을 지나고 나서 이제 본격적인 핍박이 임하는 게 어 이제 사도행전 십이 장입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인데요. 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초대교회 핍박이 일어나는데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행합니다. 여기서 이제 몇 사람이라는 건 어, 교회 대표적인 인물이었어요. 어, 초대교회 민족의 지도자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요한의 형제인 야고보, 이게 초대교회 굉장히 리더의 역할을 했던 지도자예요. 근데 그 중에 이 야고보를 헤롯 왕이 죽이는 것이죠. 그러면 대표적인 사람 한 사람을 죽였다는 건 이 초대교회 이 믿음의 성도들을 이제 대부분 죽이겠다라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때가 어떤 때냐면 우리 삼 절과 사 절인데요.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유월절 무교절이 다가왔다는 건 누가 돌아가셨던 기간일까요? 예수님이 죽으셨던 기간이에요. 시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은 시기가, 그러니까 죽으셨던 이, 이 어떻게 보면 기일인 거죠. 기일이 다가올 때 이 유월절에 이 기독교인들이 더 뭉치고 더 신앙인들을 보호자 야고보 민족의 사도를 죽인 것이죠. 근데 죽였는데 유대인들이 이 일로 인해서 막 기뻐하는 것이에요. 야, 그래, 헤롯 잘한다. 그러면 정치인들은 어떨 때 힘을 얻습니까? 아, 민중들이 지지해 주니까 뭐 힘을 얻는 것이죠. 지금 이 헤롯이 유대인들이 막 기뻐하니까 잘 됐다. 그래서 누구도 잡으려고 했습니까? 베드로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일어나는데 또 고난이 쌓인 것입니다. 그 베드로를 잡아들였어요. 그 베드로를 잡아들여서 이 헤롯이 하는 것은 도망가지 못하도록 그냥 군인을 넷씩 네 패, 네 명이 네 명이니까 열여섯 명이죠. 그냥 이 스물네 시간을 넷으로 나눈 거니까 여섯 시간씩 이 군인들이 지킨 겁니다. 그 당시로 본다면 굉장히 삼엄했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지금 그렇지 뭐 이 교대, 삼 교대, 삼 교대 하면 이 교대는 열두 시간 일을 하는 거 굉장히 힘들잖아요. 근데 삼 교대, 사 교대, 사 교대 하면 그래도 조금 낫죠. 여섯 시간 일하고 하는 것이니까. 근데 그만큼 이 베드로의 어떤 그런 이 살해의 의혹, 의지, 그러니까 헤롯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려고 했던 의지가 굉장히 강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어떻게 됐을까요? 비상에 걸렸어요. 야고보 사도가 죽고 이제 베드로, 이제 가장 중심을 잡았던 베드로마저 잡혔기 때문이에요. 모든 성도들이 이 문제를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한다니 좋은 것이죠. 근데 오 절을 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 간절히 기도했어요. 좋은 일이죠. 열심히 기도한 결과 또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에게 천사를 보내세요. 옥에 있는 베드로를 천사를 통해서 인도해내세요. 이게 이제 옥문에서 나온 이제 베드로죠. 육 절과 칠 절에 나옵니다. 육 절과 칠 절인데요. 읽겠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날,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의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지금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니까 헤롯이 이제 죽이려고, 이제 죽여야겠다. 그래서 감옥에서 그를 끄집어내려고 했던 그 전날에 주의 사자가 누구의 기도로? 성도들의 기도로 나타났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 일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자고 있었던 것이에요. 근데 베드로를 이 천사가 깨워서 그 쇠사슬을 끊어내시고 그 감옥에서 구출해 내주십니다. 여기까지 보면 야 그래, 초대교회 대단하다. 역시 기도하니 이런 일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자신을 여기까지 인도하였음을 알았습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이 기도하는 은신처를 알고 있었고 기도처로 이제 달려갑니다. 왜요? 이제 자유의 몸이 됐으니까 교인들이 모여 있는 곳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급하게 문을 두드립니다. 한밤중이었죠. 근데 여전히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로데라고 하는 이름하는 여자아이가 이제 문을 두들기니까, 베드로가 문을 두들기니까 나왔습니다. 베드로의 목소리를 듣고 문도 열지 못하고 다시 집 안으로 그런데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베드로가 바깥에서 문을 열고 내가 왔다고 막 이랬는데 믿지 못한 거예요.
분명히 지금 하나님 이 어려움을 해결해 달라고 기도했는데 막상 그 일을 경험하는데 믿지 못한 것이죠. 우리 십오 절 말씀 볼까요? 십오 절 십육 절이에요. 읽겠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니, 그러니까 그 여인이, 그 여자애가 베드로의 목소리로 문 밖에 소리가 나니까 나가서 봤는데 들어왔어요. 베드로라고 말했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요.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가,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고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이 놀라운 일을 믿음으로 받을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 일이요, 우리 가운데 일어났는데 그 일을 모를 때가 있어요. 내 가운데 분명히 충만한 은혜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모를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은 초자연적인 일들이 일어나니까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그런 일을 우연찮게 경험할 때가 있어요. 뭐 옛날처럼 막 기적적으로 뭐 병든 자가 막 이렇게 일어나는 일이 뭐 요즘은 그렇게 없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우리 사, 우리가 이 땅에 지금 살고 있는 것이 기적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 새벽에 앉아 있는 것도 기적이에요. 그러면 이 기적 같은 이 은혜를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의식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니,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기도를 한다는 건 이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거든요. 그럼 베드로가 왔다라는 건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야, 니 미쳤구나. 무슨 소리야. 베드로가 어떻게 와? 이러고 반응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지금 현대 우리의 신앙이 기도했는데 기도한 것을 믿지 못할 때가 더 많다라는 것이죠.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증거를 받고 있다면 우리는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알 수 없잖아요. 근데 결과를 이미 우리가 정해놓고 기도를 한단 말이죠. 우리는 분명히 지금 베드로를 위해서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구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막상 그 일이 일어났을 때 믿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왜 그러냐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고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지 아니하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다, 다 정해놔요. 하나님 이것은 이렇게 되고요, 저것은 저렇게 돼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것은 믿음의 증거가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바라는 것을 구하는 것이 기도인 건 맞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다 하나님 이건 이렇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 우리 가정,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 이렇게 되게 해주세요. 맞아요. 그 기도 맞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틈에 하나님의 영역을 만들어 놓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의 프레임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다 되니 하나님 역사할 공간이 없어요. 이제 그게 지금 초대교회의 문제고 우리 교회, 우리 현대교회 신앙인들의 기도의 문제라는 것이죠.
만약에 오늘 이 새벽에 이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거든 그 영역에, 기도하는 제목에 하나님의 영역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분명하세요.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세요. 초대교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의심의 안개들이 정말 어, 거쳐지시고 하나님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어떤 결과든지 하나님 뜻 가운데 있음을 믿고 끝까지 견디고 기도한다면 이 베드로가 살아와 돌아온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기도의 모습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면서 혹이나 불신하거나 혹이나 의심하는 것들이 사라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서론에 말씀드렸던 믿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도전하고 의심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의심에 정해놓은 뜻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하실 것을 믿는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 역사하실 것을 믿고 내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떤 기도 제목이든지 그 기도 제목에 성령의 충만한 믿음의 뜨거운 기도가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실 것을 믿고 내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기도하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살아서 돌아왔던 역사가 우리 성도님 삶 가운데 놀라운 회복과 구원의 열매로 맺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고 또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하면서 의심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실 것을 믿고 내 기도의 제목에 하나님 역사하심을 믿는 그런 기도의 놀라운 영역이 우리 가운데 있어 하나님 하실 때 하나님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뻐할 수 있는 응답이 이 새벽에 우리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그 기도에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고 마음의 기쁨을 주시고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우리의 마음이 자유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한 그 결과가 어떠하든지 하나님 뜻 안에서 자유하는 믿음의 기쁨이 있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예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